가득 채워도 허기롭고 비워야 비로소 채워지는 마음의 길. 오늘 제자와 부처님의 걸음을 따라 8개의 작은 문을 엽니다. 한 호흡으로, 한 걸음으로, 지금 여기에서. 제1편 비워야 채워진다. 숫타니파타 집착은 그대를 묶고 놓음은 그대를 건너게 한다. 어둠이 걷히는 뜰에서 제자가 묻는다. 스승님, 제 손은 늘 무언가를 쥐고 있습니다. 비워야 한다면 무엇부터 놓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신다. 그 손에 먼저 내려놓을 것은 더 가져야 한다는 생각이다. 그 생각이 그대를 무겁게 묶는다. 더 가지면 안심이 됩니다. 허기진 마음은 더 먹어도 허기롭다. 그릇이 가득하면 샘물도 담지 못한다. 안심을 얻으려 모은 것이 오히려 안심을 빼앗는다. 스승은 마른 잎 하나를 들어 보이셨다. 이 잎은 나무에서 떨어져 비었기에 바람 길을 따른다. 가득 찬 가지에 달려 있었다면 바람을 거슬렀을 것이다. 그대의 마음도 비면 길을 알게 된다. 제자가 눈을 감자 과도한 계획, 오래된 원망, 비교의 그림자가 한 겹씩 비껴간다. 마음속 창고에 먼지 쌓인 물건들이 하나둘 뚜껑을 닫는다. 놓음은 이름이 아니라 통로다. 비운 자리에 자비가 흐르고 여백이 길이 된다. 빈 마음으로 무엇을 하겠습니까? 빈 마음으로 듣고 보고 행하라. 그러면 사물은 스스로 제자리를 찾는다. 빈 들판에 길이 보이듯 비어야 발걸음이 분명해진다. 스승은 항아리에 물을 따른다. 가득 차 넘친 물이 발 아래를 적신다. 항아리가 자신을 가득 채우려 할수록 바닥만 젖는다. 채움은 담음이 아니라 맞이함이다. 여백이 있어야 물이 머문다. 제자는 움켜쥔 손을 바라본다. 손바닥엔 오래 붙들어온 말이 있다. 나는 부족하다. 그 말은 그를 지키는 부적이 아니라 목을 조르는 끈이었다. 그대가 쥐고 있는 말이 그대를 쥐고 있다. 말을 놓으면 말도 그대를 놓는다. 제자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내쉰다. 손을 펴자 새벽바람이 스친다. 가벼운 바람에도 손등이 따뜻해진다.
그는 알았다. 움켜쥐는 힘보다 펴는 용기가 삶을 건넌다는 것을. 그날 제자는 말 하나를 내려놓았다. 나는 부족하다. 그 말이 손을 떠나자 생각의 소란이 잦아들고 호흡이 깊어진다. 빈손 위로 새벽빛이 내려앉는다. 창고의 빗장이 풀리듯 가슴문이 열린다. 채움은 바깥에서 오지 않았다. 비워 남은 자리에 고요와 감사가 스며든다. 비움이 채움이었다. 제2편 멈춤의 지혜. 숫타니파타 성급함은 흐림을 낳고 고요는 길을 비춘다. 저물녘 뜰에서 제자가 숨을 몰아쉬며 묻는다. 스승님, 해야 할 일이 산처럼 쌓여 마음이 먼저 달려갑니다. 멈추려 해도 몸이 계속 나아갑니다. 어떻게 멈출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개울가에 앉히시고 작은 사발에 물을 떠 흔드신다. 흔들린 물에서 바닥이 보이느냐? 제자가 고개를 젓는다. 부처님이 손을 거두신다. 이제 가만히 두어라. 잠시 후 흙이 가라앉고 조약돌의 무늬가 드러난다. 멈춤은 포기가 아니라 보임이다. 보아야 바르게 걸을 수 있다. 멈추면 뒤처질까 두렵습니다. 두려움이 그대를 밀어 재촉하게 한다. 그러나 급히 간 길이 먼 길이 된다. 방향을 잃은 속도는 고단함만 남긴다. 부처님은 세 가지 멈춤을 가르치신다. 첫째, 숨 멈춤. 들숨 하나로 몸의 긴장을 알아차리고 날숨 하나로 불필요한 힘을 내려놓아라. 둘째, 말 멈춤. 혀끝에 오른 말이 진실과 필요와 자비를 지나지 못하면 입술을 닫아라. 셋째, 뜻 멈춤. 판단이 솟구칠 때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되물어라. 제자는 조용히 숨을 세며 어깨를 푼다. 가슴의 북소리가 차분해진다. 부처님은 옛 나그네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 돌이 신발 속으로 들어왔으나 그는 시간을 아낀다며 걷기만 했다. 발 뒤꿈치가 터지고 길은 느려졌다. 잠깐 멈추어 돌을 털어냈다면 하루를 절약했으리라. 그대의 돌은 무엇인가? 분노, 조급함, 비교, 자기비난. 이것들을 털어내지 않고 달리면 더디다. 저는 해야 할 것들이 끝없이 밀려옵니다. 끝이 없는 것은 일 목록이 아니라 그대의 미련이다. 지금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고르고 그 외의 것은 내려놓아라. 멈춤은 선택의 시작이다.
개울 위로 노을이 번진다. 부처님은 다시 사발을 들어 올린다. 그릇의 여백이 물을 담듯 하루의 여백이 지혜를 담는다. 빈 시간을 죄인 취급하지 말고 쉼표로 삼아라. 쉼표가 있어야 문장이 숨쉬고 숨이 있어야 사람이 선다. 제자는 고개를 든다. 오늘 저는 어디에서 멈추어야 합니까? 분노 앞에서, 판단 앞에서, 회의에서 고개를 끄덕이기 전에 한 호흡, 길을 건너기 전 발끝 한 번. 작은 멈춤들이 그대를 지킨다. 뜰 끝에서 바람이 잔다. 제자는 주머니 속 진동하는 종소리를 그대로 두고 하늘 가장자리의 저녁별을 바라본다. 그는 알아차린다. 멈춤은 뒤로 물러섬이 아니라 앞을 여는 몸짓임을. 발걸음을 거둔 자리에서 길이 또렷해진다. 오늘 그는 서두름을 내려놓고 한 호흡에 등불을 든다. 멈춤이 그의 눈을 맑게 하고 맑아진 눈이 그를 가볍게 건너게 한다. 제3편 숨 한 호흡의 기적. 숫타니파타 지혜로운 이는 숨을 따라 마음을 돌본다. 밤이 깊자 제자의 마음은 소란스러워진다. 스승님, 생각이 멈추지 않습니다. 붙잡지 않으려 해도 자꾸만 달려갑니다. 어떻게 쉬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등잔을 손으로 가볍게 감싸시며 말씀하신다. 바람이 잦아들면 불꽃이 곧아진다. 마음을 잠재우려 하지 말고 숨을 알아차려라. 숨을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들어옴을 아는가, 나감을 아는가? 시원함과 따뜻함, 길이와 짧음, 거칠음과 고음을 그저 알아차려라. 평가는 내려놓고 동행만 하라. 제자는 코끝에 미세한 스침을 따라간다. 들숨은 새벽물 같고 날숨은 갓 데운 차처럼 부드럽다. 한동안 잊고 있던 후회와 걱정이 떠올라 손짓하지만 그는 쫓지 않는다. 알았다 하고 다시 숨으로 돌아온다. 부처님이 낮은 목소리로 이으신다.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 감정이 일면 감정이라 이름만 짓고 놓아라. 숨은 그대가 돌아갈 집이다. 그래도 금세 잊습니다. 잊은 줄 아는 그 순간이 다시 시작점이다. 한 호흡은 하나의 배와 같아 그대를 지금이라는 강 위에 띄운다. 배를 자주 타라. 부처님은 손등에 손을 얹어주고 말한다.
세 가지 길을 기억하라. 첫째, 아침에 10호흡. 눈 뜨자마자 숨을 세며 하루의 방향을 곧게 하라. 둘째, 한낮의 멈춤. 분주함 속에서 세 호흡만이라도 온전히 머물러라. 셋째, 밤의 감사. 잠들기 전 5 호흡을 세며 오늘의 숨이 이어졌음을 받아들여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숫자를 세기 시작한다. 등잔불이 흔들림을 멈추듯 마음의 물결도 낮아진다. 제자는 가만히 깨닫는다. 위로가 멀리 있지 않음을. 거대한 가르침은 장엄한 말이 아니라 들고 나는 숨의 확실함 속에 있었다. 한 호흡이 또 다른 호흡을 부르고 그 이어짐이 밤을 건너 새벽을 데려온다. 스승님, 알겠습니다. 숨이 제 길이군요. 부처님은 미소 짓는다. 그 길은 늘 그대 안에 있었다. 제4편 두려움을 건너는 등불. 숫타니파타 어둠을 꾸짖지 말고 작은 등불을 켜라. 비 내리는 밤, 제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다. 스승님, 실패가 두렵고 남의 시선이 무섭습니다. 부처님이 조용히 촛불을 건네신다. 두려움은 모르겠다는 어둠에서 자란다. 어둠을 꾸짖어도 밝아지지 않는다. 작은 불 하나로 발밑을 밝혀라. 큰 문제 앞에 작은 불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길은 언제나 한 걸음 넓이로만 열리느니라. 산 전체를 비출 필요는 없다. 오늘 그대가 딛는 땅 한 뼘이면 충분하다. 부처님은 등불 아래 종이 한 장을 펴신다. 두려움을 셋으로 나누어 보자. 첫째, 사실. 둘째, 해석. 셋째, 상상. 사실은 적고 해석은 부풀고 상상은 끝이 없다. 등불은 사실 위에 선다. 지금 알고 있는 것만 적어라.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적어라. 제자는 떨리는 손으로 적는다. 발표 시간은 아침 9시. 주제는 이미 정함. 준비가 덜 된 슬라이드 3장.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이신다. 보아라. 괴물의 실체는 3장의 빈칸이었다. 이제 몸을 낮추어라. 들숨 하나로 어깨에 돌을 알아차리고 날숨 하나로 내려놓아라. 다음으로 가장 작은 행동을 택하라. 슬라이드 한 장의 제목, 문장 하나의 어색함, 전화 한 통의 사과. 막연함은 구체성 앞에서 힘을 잃는다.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게 합니까? 시선은 그대가 붙잡을 수 없는 바람이다. 붙잡을 수 있는 줄만 잡아라. 진실, 준비, 친절. 이 세 줄은 그대의 배를 묶는 밧줄이다. 부처님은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준다. 밤길을 걷던 나그네가 길 가장자리에 검은 그림자를 늑대라 여겨 숨을 죽였다. 새벽이 오자 그것은 젖은 바위였음을 알았다. 두려움의 절반은 그림자다. 빛을 비추면 모양이 줄고 가까이 가면 이름이 바뀐다. 제자는 다시 종이로 눈을 내린다. 사실과 해석을 가르는 선을 긋고 지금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적는다. 슬라이드 제목 정리, 핵심 한 문장 쓰기, 동료에게 피드백 요청. 적는 동안 숨이 길어지고 가슴의 파도가 낮아진다. 그는 휴대전화의 화면을 켜다 말고 한 호흡을 더한다. 보내기를 누르기 전에 짧은 멈춤이 등불 같은 안정을 건넨다. 비가 잦아들고 초가 조금 더 짧아졌다. 부처님이 말씀하신다. 등불이 크지 않아도 발밑 웅덩이를 피해가기에 넉넉하다. 그대가 건너는 것은 폭풍이 아니라 어둠을 뚫는 작은 밝음이다. 제자가 고개를 든다. 눈빛이 이전보다 맑다. 스승님, 저는 오늘 거대한 용기를 찾지 않겠습니다. 작은 등불을 들겠습니다. 부처님이 미소 지으신다. 그대가 든 그것이 곧 길이 된다. 어둠을 꾸짖지 말고 오늘의 한 뼘을 밝혀라. 이 불은 내일 그대를 또 건너게 하리라. 제5편 비교의 사슬을 놓다. 숫타니파타 남을 헤아리는 동안 자기를 잃는다. 붐비는 장터에서 제자가 속삭인다. 스승님, 저들은 앞서가고 저는 늦습니다. 누군가는 박수 소리를 받고 저는 발걸음을 숨깁니다. 어째서 제 계절만 더딘가요? 부처님이 미소하신다. 사람마다 씨앗과 흙, 비와 햇살이 다르다. 겨울의 땅에 봄의 꽃을 재촉하지 말라. 그래도 마음은 저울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저울 접시를 내려놓아라. 비교의 저울은 언제나 한쪽을 가난하게 만든다. 그대의 값은 타인의 무게가 아니라 그대가 가는 방향에서 정해진다.
부처님은 두 알의 씨앗을 보여주신다. 하나는 비옥한 밭, 하나는 돌 많은 언덕에 심겼다. 시간 지나 밭엔 그늘 큰 나무가 서고 언덕엔 작은 꽃이 바람을 머금었다. 누가 옳으냐 묻기 전에 각자가 맡은 땅에서 다 했는지 물어라. 꽃은 나무가 아니고 나무도 꽃이 아니다. 저는 늘 남의 속도를 따라갑니다. 강 중앙은 급하고 강가에는 잔물결이 돈다. 그러나 두 물 모두 바다로 간다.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나침반이다. 멈추어 방향을 확인하고 그대의 보폭으로 걸어라. 부처님은 세 가지 도구를 건넨다. 첫째, 감사의 자. 하루에 한 줄 가진 것과 배운 것을 재어라. 둘째, 기준의 나침반. 남의 성공이 아니라 그대의 가치에 맞추어 결정을 내려라. 셋째, 걸음의 발자국. 남의 걸음수를 세지 말고 오늘 한 걸음을 기록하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다. 장터의 환호가 멀어지고 심장의 박동이 제 박자를 찾는다. 남의 그늘에 서면 햇빛이 서늘해진다. 그대의 하늘을 보아라. 거기 비친 얼굴이 그대의 길잡이다. 오늘 저는 무엇을 놓아야 합니까? 남의 키를 재던 자, 남의 지도를 펼치던 습관, 그리고 나만 늦다는 주문. 그것을 놓아라. 놓는 순간 발목을 조이던 쇠사슬이 풀릴 것이다. 제자는 장터 끝에서 숨을 고르고 자신의 속도로 한 걸음을 내딛는다. 저울이 사라진 자리, 나침반이 가볍게 돌아선다. 그는 안다. 비교를 놓자 비로소 길이 시작됨을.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숲을 키우리라. 제6편 말의 업을 씻는 물. 숫타니파타 혀로 지은 업은 메아리처럼 돌아오나 고요히 다스린 말은 길이 된다. 제자가 고개를 숙인다. 스승님, 성급한 말로 벗의 마음을 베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이 목에 걸려 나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씻어야 합니까? 부처님은 우물가로 이끈다. 두레박을 올려 바가지를 흔들어 보이신다. 탁한 물결이 일고 바닥이 보이지 않는다. 휘젓는 사이엔 늘 흐리다.
가만히 두면 가라앉는다. 말도 이와 같으니 먼저 고요를 길어 올려라. 고요만으로 상처가 낫겠습니까? 고요는 약을 담는 그릇이다. 그릇이 흔들리면 약도 쏟아진다. 부처님이 바가지에 맑은 물을 다시 채우신다. 이 물로 혀를 씻는 법을 가르치마. 첫째, 진실의 물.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라. 꾸미지도 줄이지도 말고. 둘째, 필요의 물. 지금 이 말이 꼭 필요한가 되묻고 남을 살리지 못할 말이라면 가만히 삼켜라. 셋째, 자비의 물. 사실과 필요를 지나도 모난 가장자리는 다듬어라. 말끝에 가시가 숨어있지 않은가 살펴라. 제자는 혀끝에 맴도는 변명을 내려놓는다. 부처님은 작은 돌을 물속에 떨어뜨린다. 잔물결이 동심원으로 번진다. 한마디는 이렇게 번져나가 이웃의 마음, 다시 그대의 내일에 닿는다. 그러니 말은 칼이 되기 전에 칼집을 입혀야 한다. 그 칼집이 바로 진실 필요자비다. 상처는 다섯 걸음으로 씻는다. 첫째, 인정을 밝히고 핑계를 감추지 말라. 둘째, 그가 겪었을 아픔을 먼저 말해주어라. 셋째, 고치려는 뜻을 현재형으로 약속하라. 넷째, 무엇이 도움이 될지 묻고 들을 준비를 하라. 다섯째, 같은 자리에서 다시 넘어지지 않도록 하루의 말을 살피고 닦아라. 부처님은 도공의 얘기를 들려준다. 급히 구운 그릇은 금이 간다. 그러나 물에 적신 손으로 가장자리를 매만지고 불에 숨을 맞추면 그릇은 오래 쓴다. 말도 손에 기억을 담는다. 서두른 손은 깨지고 적신 손은 단단해진다. 그대의 손을 먼저 적셔라. 숨으로. 제자는 깊이 들이쉬고 길게 내쉰다. 제가 벗에게 가겠습니다. 내가 한 말이 당신을 다치게 했습니다. 미처 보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이신다. 짧은 말이 먼 길을 연다. 긴 변명은 문을 닫는다. 저녁 바람이 우물가를 지나며 풍경을 울린다. 제자는 그 소리 속에서 배운다.
침묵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말의 업을 씻는 물소리임을. 그는 혀끝을 적시고 돌아선다. 오늘의 말이 내일의 길이 된다. 맑게 말하라. 맑게 듣고 맑게 사과하라. 그러면 그대의 길도 맑아지리라. 제7편 지금 이 자리의 기적. 숫타니파타 미래를 좇는 동안 오늘의 복을 놓친다. 제자가 달력을 넘기며 중얼거린다. 스승님, 언젠가 안정되면 쉬고 언젠가 준비되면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부처님이 창문을 열어 한 줌 햇살을 들이신다. 언젠가는 약속이 아니라 미루기의 다른 이름이다. 오는 것은 언제나 지금뿐이다. 지금은 미완성이고 불안합니다. 완성은 과정의 또 다른 이름이다. 오늘의 서툼이 내일의 익숙함을 빚는다. 미완을 미워하지 말고 사용하라. 부처님은 밥그릇을 가리키신다. 한 그릇은 한 숟갈의 모음이다. 그대의 오늘도 한 숟갈들로 이루어진다. 숨 한 번, 걸음 한 번, 말 한마디. 이 작은 것들을 정성으로 올리면 하루가 공양이 된다. 제자는 고개를 든다. 무엇부터 하렵니까? 작은 일 하나라도 끝까지. 지금을 사는 세 가지 길을 기억하라. 몸으로 지금을 확인하고, 마음으로 지금을 인정하고, 행동으로 지금을 증명하라. 뜨거운 찻잔의 온기, 발바닥의 무게, 창틀의 먼지처럼 구체적인 것을 느껴라. 느끼면 흩어지던 시간이 모인다. 제자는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쥔다. 미세한 열이 손바닥을 적신다. 부처님은 덧붙이신다. 하루의 공양을 올려보자. 시간의 공양으로는 한 일에 오롯이 머무는 25분, 몸의 공양으로는 허리를 펴고 물 한 컵, 마음의 공양으로는 감사 한 문장. 크지 않으나 길을 바꾼다. 제자는 노트를 펼친다. 지금 할 일 발표 첫 문장 다듬기. 알림음이 울리려 하자 그는 숨을 들이쉬고 알림을 끈다. 하나만 하겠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더 들어온다. 제자는 침구를 단정히 여미고 화분에 물을 주고 오래 미뤄온 감사 메시지 한 통을 보낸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보내기 버튼을 누른 뒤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다. 부처님이 웃으신다. 지금의 친절은 내일의 그대를 돌려준다. 미래를 바꾸는 힘은 언제나 현재형 동사다. 내일이 여전히 두렵습니다. 두려움은 내일의 그림자이니 오늘의 발자국을 또렷하게 남겨라. 발자국이 또렷하면 그림자가 줄어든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첫 문장을 완성한다. 종소리처럼 또렷한 한 줄이 화면에 선다. 방 안의 먼지가 햇빛 속에서 춤춘다. 제자는 문득 깨닫는다. 기적은 큰 사건이 아니라 창을 여는 이 동작, 숨을 알아차리는 이 순간, 말 한마디를 곱게 고르는 이 주의에 깃들어 있음을. 스승님, 저는 오늘을 살겠습니다. 부처님이 응답하신다. 그대가 지금을 살면 시간은 그대의 벗이 된다. 오늘을 다하면 내일은 스스로 온다. 제8편 연기의 눈으로 보다. 숫타니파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다. 제자가 울분을 토한다. 스승님, 왜 나에게만 이 일이 닥칩니까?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부처님은 들판 가장자리에서 한 줄기 풀을 뽑아 보이신다. 이 한 줄기가 서기까지 흙과 비, 벌과 바람, 지나간 짐승의 발자국까지 빌려왔다. 홀로 선 것은 없고 홀로 무너지는 것도 드물다. 그렇다면 누구를 탓해야 합니까? 탓은 연기의 그물을 더 조인다. 대신 연결을 보라. 연결을 보면 길이 보인다. 부처님은 찻잔을 가리킨다. 이 차에는 산의 그늘 따는 이의 손, 불의 온도, 그대의 목마름이 깃들었다. 한 요소만 어긋나도 맛은 달라진다. 그대의 근심 또한 여러 고리의 합이다. 잠, 먹는 법, 말의 습관, 오래된 믿음, 관계의 방식이 서로를 당긴다. 제자는 고개를 떨군다. 그러면 저는 어디부터 바꿀 수 있습니까? 부처님이 손가락 세 개를 펴신다. 몸, 말, 뜻. 몸의 작은 습관 하나를 고치면 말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면 관계가 누그러지고, 관계가 누그러지면 마음이 넓어진다. 연기를 알면 책임이 가벼워집니까? 아니다. 연기는 책임을 흐리지 않고 분명히 한다.
그대 몫의 고리를 알게 하여 헛되이 휘두르지 않게 한다. 부처님은 오래된 수레바퀴를 들어 보인다. 바퀴는 살 하나만 부러져도 흔들린다. 그러나 살 하나를 갈아 끼워도 전체가 곧아진다. 작다고 하여 헛되지 않다. 오늘 잠을 재우고 한 끼를 단정히 먹고 한마디를 부드럽게 하라. 고리가 돌아간다. 제자는 마음속 그물을 떠올린다. 분노, 조급함, 비교, 무력감이 서로를 당기고 있었다. 그는 하나를 택해 끊기로 한다. 지금 올라오는 비난 한마디를 멈추겠습니다. 입술이 다물리자 가슴의 매듭이 조금 풀린다. 들판 위로 구름 그림자가 지나간다. 부처님이 미소 지으신다. 그대의 걸음도 누군가의 그늘을 시원케 하고 누군가의 길을 밝히리라. 세상은 적이 아니라 동반자다. 그물을 저주하지 말고 매듭 하나를 곱게 묶어라. 제자는 가볍게 합장한다. 원망이 옅어지고 감사가 길을 바꾼다. 그는 안다. 이것을 바로잡으면 저것이 달라진다는 단순한 진실이 오늘 자신의 발을 다시 서게 한다는 것을. 비워둔 자리에 빛이 머물고 멈춘 자리에서 길이 열립니다. 한 호흡이 또 다른 호흡을 불러 작은 등불처럼 서로의 얼굴을 비춥니다. 비교를 놓고 맑게 말하고 지금을 살며 연기의 눈으로 서로를 잇습니다. 여덟 걸음이 끝나면 다시 첫 걸음. 한 호흡, 한 걸음, 한 문장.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